너 이 가방 못 보던 건데 어디서 났니? 새로 샀니? 어머님, 저희 집 오셨어요? 오실 거면 미리 말씀해 주시지. 저 지금 퇴근하고 집 들어가는 중인데. 이 가방 어디서 났냐니까? 어른이 물어보면 묻는 말에나 답해. 어디서 났냐고? 아, 그거 얼마 전에 새로 하나 장만했어요. 이거 비싼 거 아니니? 딱 봐도 삼백은 좋게 넘어 보이는데. 아, 그 정도로 막 엄청 비싼 제품은 아니고요. 아울렛에서 세일하는 거 싸게 산 거예요. 아울렛에서 샀든 백화점에서 샀든 명품 가방이 웬 말이니? 네? 명품 가방이 왜요? 너 우리 아들 거덜내려고 작정했니? 우리 아들 벌이 뻔히 알면서 분수도 모르고 명품 가방을 사? 아, 그런 거면 너무 걱정 마세요. 뭐? 그게 무슨 말이냐? 이 가방은 온전히 제 돈으로 산 거예요. 그이 돈으로 산 거 아니니 너무 심려 마세요. 너 지금 우리 아들 돈 없다고 무시하는 거니? 네? 아니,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어머님이 제가 그이 돈 함부로 쓸까 봐 걱정하시는 것 같아서. 그 말이 그 말 아니냐고! 너는 돈 잘 벌고 우리 아들은 너보다 돈 못 번다 이 얘기잖아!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기는. 너 그렇게 돈 있다고 잘난 척하는 거 한순간이다. 제가 또 언제 돈 있다고 잘난 척했다 그러세요. 저 가방도 아울렛에서 싸게 산 거고 저 가방 사려고 저도 몇 달은 돈 모은 거예요. 너 지금 와이프한테 고작 저런 가방도 못 사주고 와이프 몇 달 돈 모으게 한 남편이라고 내 앞에서 우리 아들 흉보는 거니? 아니, 왜 또 그렇게 꼬아서 들으세요? 저 진짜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됐다! 너 그렇게 돈 물 쓰듯 펑펑 쓰다가 한순간에 쪽박 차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명심, 또 명심해. 돈 많다고 유세 부리지 말고 하늘 같은 서방 잘 받들고, 알겠니? 저 가방은 당장 갖다 팔고. 우리 형편에 명품이 말이 되니? 여보, 어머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야? 우리 엄마가 뭘? 아까 우리 집 오셔서는 나 이번에 가방 산 거 가지고 뭐라 하시잖아. 그래? 엄마가 뭘 했는데?
나보고 분수에 맞게 명품 가방이 말이 되니? 엄마가 뭐 맞는 말 했네. 뭐? 그게 맞는 말씀이라고? 솔직히 명품 그거 다 허세 아니야? 내가 뭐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무리해서 명품 산 것도 아니고 나 명품 가방 저거 하나야. 하나든 열 개든 명품 사는 거 자체가 사치인 거야. 우리 엄마가 맞는 말 했구만 뭘. 내가 돈 모아서 산 게 어째서 사치야? 그 돈으로 우리 가족 소고기나 좀 사줘봐. 요새 기력 딸려서 죽겠구먼. 당신이 사 먹으면 되잖아. 당신은 도대체 월급 받아서 뭐에다 쓰는 거야? 갑자기 내 월급 얘기가 왜 나와? 그리고 다 쓸 데가 있으니까 쓰는 거지. 솔직히 당신 다섯 달째 생활비 안 준 거 알아? 그래놓고 나보고 사치네 뭐네 이 지랄 하는 거야? 뭐? 지랄? 야, 너 말 다 했냐? 그래. 솔직히 어머님도 그래. 우리 엄마가 뭘? 당신이 몇 달째 생활비 안 가져다 줘도 나 말 한마디 안 했어. 내가 당신보다 더 버는 건 사실이니까. 그래도 내가 언제 당신 무시한 적 있어? 지금 이런 말 하는 게 무시하는 거거든? 말은 똑바로 해야지. 당신이 말도 안 되는 말 하니까 이러는 거 아니야. 그래서 뭐 네가 잘했다는 거냐? 못한 건 또 뭔데? 됐다. 말을 말자. 내가 너랑 무슨 말을 더 하겠냐? 돈밖에 모르는 돈충인데. 뭐? 돈충이? 그래. 먹을 거밖에 모르면 식충이고 돈밖에 모르면 돈충이지. 저 사람이 진짜. 딸, 왜 전화를 안 받아? 무슨 일이야, 엄마? 나 회의 중이라서 전화 못 받았어. 지금 급하니까 엄마 계좌로 오십만 원만 보내. 뭐? 오십만 원이 왜 필요한데 지난주에 삼십만 원 보내줬잖아. 네 동생 무슨 스쿠터 사고 싶대. 다행히 괜찮은 거 중고로 하나 나왔나 봐. 그거 사고 싶대. 뭐라고? 지금 박지찬 스쿠터 사주려고 나한테 오십만 원 보내달라는 거야? 나 일하는 거 뻔히 알면서? 학교 가는데 버스 타고 다니기 힘들다잖아. 지금 급한데 어떡해 그럼. 버스 타고 이십 분이면 가는 거리인데 뭐가 힘들다 그래. 그냥 버스 타고 다니라 그래. 위험하게 무슨 스쿠터야 스쿠터는. 지찬이는 너랑 달라서 힘들어. 그리고 애가 스쿠터 갖고 싶어서 아주 눈이 빠지는데 누나가 돼서 그 정도도 못 해주니? 얼른 오십만 원 보내. 엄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난 엄마 자식 아니야? 애가 또 왜 이래? 맨날 지찬이 지찬이 아들만 자식이고 딸은 자식도 아니냐고. 얘가 또 왜 이래? 누가 들으면 내가 아들 딸 차별하는 줄 알겠다. 너 돈 주기 싫어서 일부러 그러니? 뭐? 맞네. 돈 주기 싫어서 일부러 그러는 거냐고. 엄마가 부탁하는데도 들은 척도 안 하고. 내가 언제 그랬다 그래. 됐다. 돈 잘 벌면 뭐하니? 가족은 나 몰라라 하는데. 아. 엄마, 어제 말한 오십만 원 입금했어. 그리고 나 가족 나 몰라라 한 적 없어. 엄마가 너무 지찬이만 감싸고 도니까 나도 너무 서운해서 그런 거야. 아무튼 이걸로 지찬이 스쿠터 사줘. 얘, 너 아주 팔자 좋다. 저게 뭐예요, 어머님? 영수증이잖아요. 보면 모르니? 너 혼자 소고기 먹으면 기분 좋니? 소고기집에서 이십만 원이나 쓰고 아주 살판 났네. 살판 났어. 저거 제가 쓴 거 아니에요, 어머님. 너네 집 휴지통에서 나왔는데 뭐가 네가 쓴 게 아니야? 그럼 우리 아들이 이십만 원어치 소고기 먹었다는 거냐? 그이가 먹은 것 같네요. 얘가? 우리 아들한테 덮어씌우는 것 좀 봐라. 제가 뭐하러 그 애한테 이런 걸로 덮어씌워요. 우리 아들이 너처럼 사치스러운 줄 아니? 아, 저기 영수증 밑에 카드번호 적혀 있잖아요. 뭐? 저 카드번호 그이 카드번호예요. 그, 그래? 네. 심지어 저 최근에 외식 한 번 한 적 없어요. 그이가 갔나 보네요. 그것도 혼자서요. 우리 아들이 요새 기력이 영 딸려서 혼자 기력 보충하러 갔나 보구나. 제가 먹으면 팔자 좋은 거고 그이가 먹으면 기력 보충이에요? 넌 어디서 시애미가 말하는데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니? 아, 제가 말꼬리 잡은 게 아니라. 이게 말꼬리 잡고 늘어지는 거지? 너, 네가 우리 아들보다 돈 잘 번다고 유세 떨지 마라. 알겠니? 도대체 제가 무슨 유세를 떨었다고 그러세요? 안 사람이 돈 잘 벌어봤자 다 쓸모없다. 하늘 같은 서방한테 잘해야 일순위야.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저거 제가 쓴 거 아니에요, 어머님. 됐다! 또 어떻게 하니? 누가, 아니, 너가 우리 아들 카드로 소고기 사 먹었을지.
아들!
어, 엄마, 왜 불러?
아들, 얼마 전에 소고기 먹었어?
어? 엄마가 그걸 어떻게 알았어?
그럼 진짜 너가 소고기 이십만 원어치 먹은 거야? 지원이 고기 먹은 게 아니고?
어, 얼마 전에 갑자기 고기가 땡기더라고. 근데 집사람은 돈 아낀다고 고기 잘 안 먹는단 말이야.
아, 그래? 그럼 진짜 아들이 먹은 거라 이 말이지?
응, 그렇다니까. 근데 왜 그래? 뭐 문제 있어?
아니, 뭐 문제 있는 건 아니고 엄만 지원이 그것이 혼자 냉큼 사 먹은 줄 알았지.
아, 걔 돈 아까워서 그런 거 사 먹지도 않아.
참나, 걔는 돈도 잘 벌면서 뭘 그런 걸 아끼고 그런다니.
내 말이 그 말이야. 돈도 잘 벌면서 쓸데없이 알뜰하고 난리야.
그게 다 지는 돈 잘 벌고 우린 지보다 못하다고 우릴 깔보는 거야. 하여간 난 그거 마음에 안 들어.
엄만 왜 그렇게 집사람 싫어해?
보면 몰라? 자기 돈 좀 번다고 유세 떠는 것도 꼴 보기 싫고 은근 우리 무시하는 것도 꼴 보기 싫고.
그래도 걔가 돈 벌어서 얼마 전에 우리 집 빚도 갚았잖아.
그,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지.
그런가?
그래, 이거사. 너도 지원이 그거 돈 잘 번다고 너무 믿지 말어.
알겠어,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
그래, 아들. 몸 조심하고.
여보, 나 큰일 났어. 나 어쩜 좋아. 제발 전화 좀 받아봐.
뭐야, 뭔데 그래?
나 사고 쳤어.
뭐? 사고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분명히 소주 세 잔밖에 안 먹었거든? 그래서 술도 안 취했고 집도 코앞이라서 운전했단 말이야.
뭐? 아, 당신 미쳤어? 아무리 소주 세 잔밖에 안 마셨다고 해도 그거 음주운전이야.
알아, 아는데 별일 있겠지 싶었지.
그래서 뭐 어떻게 됐는데? 큰일이 뭐냐고.
그래서 운전하고 가다가 깜빡 딴짓하는 사이에 다른 차를 박았어.
아, 미치겠다 진짜.
그것도 외제차.
뭐라고? 당신 진짜 이럴래?
미안해, 자기야. 근데 어떡해. 지금 당장 수리비 물어줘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몇 번째냐고! 당신 잊었어? 몇 년 전에도 외제차 박아서 수리비 물어줘 놓고 그거 결국 다 내가 갚았어.
당신은 돈 잘 벌잖아. 나 대신 수리비 좀 갚아주라. 어?
안 돼. 이번엔 못 해줘. 당신이 친 사고니까 당신이 갚아.
부부끼리 이러는 게 어딨어.
평소에는 돈 잘 버는 게 유세라면 뭐라 하더니 이때만 필요하지?
미안해. 미안하니까 제발. 아, 내가 수리비 낼 돈이 어딨다 그래.
혼자 소고기 이십만 원어치 사 먹으면서 수리비 낼 돈은 없어?
여보, 제발.
나 이번엔 절대 못 도와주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아들, 전화했어? 퇴근은 했고?
엄마, 큰일 났어.
응? 뭐가?
나 사고 쳤어.
뭐? 어, 무슨 사고?
외제차 박았어.
뭐 또? 아이고, 이거 사. 도대체 이게 몇 번이야 그래.
아씨, 나도 억울해. 내가 잠깐 딴짓하는 사이에 그 차가 끼어든 거란 말이야.
이거 사. 운전하면서 왜 딴짓을 해?
아, 몰라. 이미 벌어진 일 나한테 뭐라 하면 뭐가 달라져?
으이구. 그래서 수리비는 얼마 나올 것 같다디?
한 돈 이천만 원 나올 것 같아.
뭐? 아이, 그렇게나 많이 나온다고?
엄청 비싼 차 박았어. 외제차 중에서도 엄청 비싼 거.
아휴, 그럼 뭐 하는 수 없지. 지원이 고고한테 이야기해보는 수밖에.
안 그래도 이야기했는데 이번엔 안 도와주겠대.
뭐? 걔 완전 미친 거 아니라니?
내 말이 자기 남편 깜빵 보낼 일 있어?
안 되겠다. 이것이 시엠이랑 남편 알기를 우습게 알아도 유분수지. 내가 한마디 해야겠어.
그래, 엄마가 잘 좀 이야기해봐. 나 진짜 이거 못 물어줘서 깜빵 가면 어떡해.
아들은 걱정하지 말고 있어. 예. 너는 정신이 있는 애니 없는 애니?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몰라서 물어? 우리 아들 너 감옥 보낼 일 있니? 그이 차 사고 낸 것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잘 안 해. 하늘 같은 남편이 위기에 처했으면 안 사람이 발벗고 나서서 일을 해결할 생각을 해야지. 어떻게 너만 쏙 빠지니?
제가 언제 일 해결 안 했어요? 뭐? 어머님, 도대체 이게 몇 번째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알아듣게 말해. 저 얼마 전까지 그이가 진 빚 갚았던 거 아시잖아요. 지난 얘기를 왜 하고 난리니? 너 지금 얼마 모았니? 모아둔 돈은 좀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당장 내놔. 그렇겐 못하겠어요. 뭐? 그렇겐 못하겠다고요. 언젠 돈 잘 번다고 유세 떨지 말라고 하시더니 이럴 땐 제가 필요하세요. 이게? 너 지금 우리한테 복수하는 거니? 복수하는 거 아니고요. 저도 이번엔 그이 못 도와줘요. 정신이 있으면 돈 이천 정도는 모아둔 돈 있겠죠. 그이도요.
엄마, 집사람이 뭐래? 돈 준대?
말도 마라. 그것이 아주 독해.
뭐야, 돈 안 준대? 아씨, 그럼 나 어떡해. 나 이대로 감옥 가라고?
네가 왜 감옥을 가?
그럼 뭐 어떡해.
아들, 돈 이천 정도 모아둔 거 없어?
내가 그럴 돈이 어딨어.
넌 뭐하느라 돈 이천이 없어.
그럼 뭐 엄만 있어? 돈 이천?
어, 엄마도 없지.
아, 그럼 어떡하냐고.
네, 이럴 줄 알았다, 언젠간. 그것이 돈 가지고 우리한테 뒤통수 칠 날이 올 줄 알았다고. 그래서 내가 걔한테 돈 돈 거리지 말라고 한 거다.
아, 이제 와서 이런 말 하는 게 뭔 소용이야.
가만히 있어봐. 엄마가 다 생각해둔 게 있으니까. 딸, 엄마 백만 원만 보내줘.
아, 다들 나한테 돈 맡겨놨어?
뭐?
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니? 시댁에서도 돈 달라 하고 엄마도 틈만 나면 나한테 돈 달라 하고, 아, 내가 무슨 에이티엠 기계냐고!
너가 돈을 그만큼 버니까 그렇지. 왜? 사돈이 뭐래? 돈 버는 거 가지고 유세 떨지 말라고 그러더라. 하늘 같은 남편 떠받들고 살라고. 뭐 사돈이 틀린 말 한 거 아니네.
뭐?
엄마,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해? 아니, 너 지찬이 마누라가 지찬이보다 돈 잘 벌어서 지찬이 무시한다 생각해봐. 그럼 기분 좋니?
하, 그걸 지금 딸한테 할 소리야?
엄만 벌써부터 며느리가 우리 아들보다 돈 잘 벌어서 유세 떠는 거 상상만 해도 배알이 꼴린다. 배알이 꼴려. 됐어. 엄마한테 위로받길 원한 내가 잘못이지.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한테 백만 원 받으시던지. 아들, 우리 그년 명품 가방 갖다 팔자.
이거 팔면 돈 몇백은 수중에 생기겠지. 어머님, 카톡 잘못 보내셨네요. 제 명품 가방까지 파시려고요?
아, 음, 음, 음. 너가 돈을 안 주는데 그럼 어떡하니?
저거 아울렛에서 산 거라 팔아도 얼마 못 챙겨요.
지금 그거 따질 때니? 너가 인정머리 없이 돈을 안 주니까 이사단이 난 거 아니야. 못 대처먹은 것 같으니라고.
지금 저보고 못 대처먹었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 이년아. 돈 좀 번다고 유세 떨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모르는 척하는 거 봐. 악마 같은 것 같으니라고.
아니, 아줌마, 왜 욕을 해요?
뭐? 아줌마? 너 말 다 했니? 그리고 내가 언제 욕을 해? 내가 언제?
여기 욕했잖아요. 이년아라고.
뭐, 뭐가? 뭐가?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여.
아, 아, <laughs> 진짜 웃겨. 안 보이긴 뭐가 안 보여요. 다른 사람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이게 욕인지 아닌지. 뭐 남편 고모님, 숙모님한테 이 카톡 캡처본 한번 싹 다 돌려볼까요? 어머님이 글자가 작아 잘 안 보인다는데 대신 좀 읽어주실래요? 하면서.
야! 너 진짜 미쳤어? 뭐 이런 미친 게 우리 집안에 다 들어왔어?
안 미쳤는데요? 미친 건 뒤에서나 앞에서나 며느리한테 욕이나 하는 아줌마가 미쳤겠죠.
욕 좀 할 수 있지. 그래, 너 잘났다. 너 잘났어. 허구한 날 내 아들 무시나 하고 돈 좀 번다고 유세나 떨고.
제가 언제 유세를 떨어요? 그놈의 자격지심 좀 버리세요. 아들 능력 없는 걸 쪽팔려 해야지. 왜 능력 있는 저한테 난리세요?
뭐, 뭐야? 네가 무슨 능력이 있어? 네가 무슨?
아니, 그러니까 저 능력도 돈도 없는 사람인데 제가 무슨 유세를 떨었냐고요. 지금 어머님 하시는 말씀 앞뒤가 하나도 안 맞잖아요. 아, 머리가 다 아프네. 무슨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상대하지. 됐고, 그냥 사과나 하세요. 나한테 욕한 거.
뭐, 뭐야? 아이고, 저 잡것이, 저 씨부랄 것! 아이고, 아이고.
똑바로 들으세요. 둘 다. 이게 뭐야? 여보, 나 합의금 줄 생각이 생긴 거야? 닥치고 듣기나 해. 어? 어.
아이고, 아들, 저 씨부랄 것 하는 행동 좀 봐라. 세상에 말세가 따로 없다, 말세가.
며느리 년이 시모한테 눈 똑바로 뜨고. 아이고.
합의금 난 절대 못 해주고 네가 알아서 해. 나한테 맨날 돈 잘 번다고 유세 떤다 했으니 니네 일은 니네가 알아서 하는 게 맞겠지?
여, 여보, 이러는 게 어딨어. 남편 감옥 가는 거 보고 싶어서 그래?
누가 내 남편이야?
뭐?
며칠 내로 이혼 서류 보낼 테니까 거기에 사인이나 해. 어? 뭐, 뭐야, 이혼? 그럼 제가 시어머니한테 이 년 전년 욕이나 들으면서 살 사람으로 보이세요? 아줌마 같은 시모 있으면 당연히 이혼이죠.
여, 여보, 이러지 마. 어? 내가 잘못했어. 그러니까 제발.
나한테 무릎 꿇고 도와달라고 해도 모자를 판국에. 뭐? 내 가방까지 팔아버리겠다니. 정말 기가 찬다, 기가 차.
가, 가방이라니.
저 미친 아줌마가 내 가방까지 팔 생각이었더라고. 나한텐 저 가방 샀다고 분순이 뭐니 지랄해놓고.
아, 엄마!
왜 이거 사? 너 깜빵 안 보내려고 엄마가 노력한 거 아니야. 아, 맞아. 그리고 내가 너 빚 갚아준 건 알지? 그거 그대로 다시 토해낼 생각하고 너랑 네 엄마가 나한테 그동안 돈 잘 벌어서 유세 떠냐고 했는데 그 유세라는 게 뭔지 내가 제대로 보여줄게. 그 이후로 남편과는 이혼을 했습니다. 제 남동생만 싸고 돌던 엄마와도 당분간은 연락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아마 엄마도 아들이 있으니 제 시모한테 감정이입이 됐나 보더라고요. 시모는 이혼 조정 중에도 절 찾아와 잘못했다 비는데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이혼하니 세상이 너무 행복하기만 하네요. 왜 이제야 이혼했나 싶을 정도로.